오늘은 현대차그룹의 핵심 계열사죠. 현대글로비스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에, 재무 상태는 탄탄한지, 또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뭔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대글로비스는 뭐 크게 보면 사업 영역이 세 가지입니다. 종합물류, 그리고 해운, 마지막으로 유통판매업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 비중으로 보면 음, 유통판매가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로 가장 크고요. 종합물류가 한 삼십사 퍼센트, 해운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유통 판매 비중이 제일 크군요. 거기서 핵심은 그 CKD 사업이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CKD, 이게 이제 Complete Knockdown의 약자인데 쉽게 말하면 자동차 부품을 이제 반제품 형태로 수출해서요. 해외 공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이제 현대기아차 해외 공장들이 필요로 하는 부품들을 제때 조달하고 또 포장해서 운송하는 그런 역할이죠. 아, 그리고 유통판매 부문에는 오토벨이라고 중고차 경매나 수출 사업도 있고요. 또 알루미늄 같은 비철금속 거래, 그러니까 트레이딩 사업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종합물류 쪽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건가요? 수출입 물류나 완성차 운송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뭐 국내외 수출입 물류 처리라던가 완성차를 국내에서 옮기거나 또 수출하는 운송, 그리고 부품 운송 이런 것들이 기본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철강이나 곡물 같은 벌크 화물 운송, 또 보관이나 하역 작업까지 어, 물류 전반을 다 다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운 쪽은 역시 그 자동차 운반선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자동차 운반선, 이걸 피씨티씨라고 부르는데요. 그거랑 벌크선 사업이 해운의 주력입니다. 자동차 운반선 고객은 뭐 잘 아시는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같은 글로벌 완성차 회사들이고요. 아, 그리고 중고차나 건설 장비 같은 좀 특수한 화물도 이걸로 옮깁니다. 최근에는 또 환경 규제가 중요해지니까 엘엔지 이중 연료 추진이 가능한 친환경 자동차 운반선을 서른일곱 척이나 새로 확보하는 계약도 맺었죠.
아, 대규모 투자를 했군요. 그럼 벌크선은 주로 어떤 걸 나르나요?
음, 벌크선은 크게 두 종류인데요. 철광석이나 석탄, 곡물 같은 마른 화물, 이건 dry bulk라고 하고요. 또 원유나 석유 제품, 엘엔지 같은 액체 화물, 이건 wet bulk라고 부릅니다. 이런 것들을 운송하죠. 주요 고객사로는 서부발전이나 남동발전 같은 발전사들, 또 현대오일뱅크, 지에스칼텍스 같은 정유사들이 있고요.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노르웨이의 프레드릭센 그룹하고 장기 계약을 맺고 운항 중입니다.
야, 사업 구조가 상당히 탄탄해 보이는데요. 그럼 재무 상태는 어떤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좀 짚어주시죠.
네, 재무 건전성은 뭐 아주 뛰어납니다. 올해 일 분기 말 기준으로 보면 이익잉여금이 약 팔천사백칠십칠억 원이나 쌓여 있고요. 이걸 자본금으로 나눈 유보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무려 이만 삼천칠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현금성 자산도 이조 원 이상 가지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올해 말 예상치가 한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수준, 뭐 아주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성 지표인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은 이천이십오 년에 한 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예상돼서 양호한 수익성을 보일 걸로 기대됩니다.
와, 곳간이 정말 두둑하네요. 근데 최근에 이 분기 잠정 실적 발표된 거 보니까 그것도 엄청 좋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어쩌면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전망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 현대기아차 외에 다른 회사들, 그러니까 비계열 물량이 늘어난 게 크고요. 또 선박 운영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한 덕도 있습니다. 특히 해운 부문 이익 기여도가 커지면서 그 톤세 효과가 좀 부각됐어요.
아, 톤세요. 그게 뭔가요?
아, 그게 뭐냐면요. 해운 기업들은 법인세를 낼 때 실제 벌어들인 이익 기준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배의 총 톤수랑 운항일수를 기준으로 세금을 내는 제도거든요. 그래서 해운 경기가 좋아서 이익이 크게 늘어도 세금 부담은 상대적으로 덜 증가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해외 공장 생산이 늘면서 케이디 부품 수출 물량도 늘었고요. 중고차 사업 실적도 좋았던 게 다 힘을 보탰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올해 전체 실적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증권가에서는 대체로 이천이십오 년 연간 영업이익이 한 이조 구백사십억 원, 그 정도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회사에서 제시한 전망치보다 더 잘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야, 전망이 상당히 밝네요. 그러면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몇 가지로 좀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첫째는 역시 핵심 사업들, 그러니까 물류, 해운, 유통 이 세 부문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점하고요. 또 자동차 운반선 운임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 이게 기본이겠죠. 그리고 둘째는 현대차그룹 지배구조 개편 가능성입니다. 요즘 상법 개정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순환출자 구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큰데요. 아시다시피 정의선 회장 지분율이 현대글로비스의 이십 퍼센트로 꽤 높거든요. 그래서 그룹 지배구조 재편 과정에서 현대글로비스의 역할이 중요해질 수 있고 자연스럽게 주가를 좀 끌어올릴 필요성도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아까 말씀하신 그 막대한 이익잉여금도 뭔가 활용될 여지가 있겠군요.
네, 바로 그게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팔조 원이 넘는 현금을 그냥 쌓아두지만은 않을 거라는 기대감이죠. 이걸로 배당을 크게 늘린다거나 아니면 좋은 회사가 있으면 엠앤에이를 한다거나 또 자사주를 사서 소각하는 그런 주주가치 제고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넷째는 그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나믹스 지분 가치입니다. 현대글로비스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물류 자동화에 로봇 기술이 핵심이니까 여기서 시너지가 날 수 있다는 기대가 있죠.
아, 맞다. 최근에 에어인천 인수 관련 소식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다섯 번째 포인트인데요. 항공화물 운송사인 에어인천 지분 팔십 퍼센트를 인수한 사모펀드가 있는데 그 사모펀드 지분의 사십오 점 이 퍼센트를 현대글로비스가 확보했어요.
게다가 나중에 에어인천을 직접 인수할 수 있는 우선 매수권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제 육상, 해상뿐만 아니라 항공 물류까지 아우르는 종합 물류 기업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업 가치에도 긍정적이겠죠. 마지막으로는 비계열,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 외 고객사를 계속 늘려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이나 스마트 물류 같은 신사업을 추진하는 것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좋은 점이 많네요. 혹시 좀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경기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컨테이너선 운임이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계속 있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비철금속 트레이딩 사업에서 원자재를 사오는 시점이랑 파는 시점 사이에 환율이 변동하면서 손실을 볼 위험도 뭐 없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어느 정도로 보고 있나요?
대체로 긍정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신증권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 십칠만 원을 유지했고요. 일부 증권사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지배구조 개편이나 주주환원 강화 같은 효과까지 반영하면 뭐 십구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이만 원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정리해두면 현대글로비스는 안정적인 사업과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지배구조 개편이나 주주환원 강화, 또 신사업 확장 같은 여러 기회 요인을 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변화들이 어떻게 구체화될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